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애기도 방학이라서 같이 왔나 봐요.
네, 네.
그죠? <laughs> 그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희는 부산 동래구에서 왔어요.
아, 부산에서 오셨어요.
네,
그렇게 멀진 않으셨겠네요.
네, 가까웠어요.
아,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
어, 한 삼, 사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
예,
아, 그럼 오실 때 캠핑카 들고 가셔야 되잖아요.
네.
차량은 어떻게 하셨어요? 차편은?
어, 김해 시외버스 터미널에 이제 버스 타고 오니까 모시러, 예, 나오셔가지고, 예.
아, 고속버스 타고. 아, 그럼 세 분이 같이 오셨군요.
네, 네,
어. 그 저희 지금 스타모빌 ST7 차량을 지금 구매를 하셨잖아요.
네.
그 원래 기존에 캠핑을 하셨었나요?
저희가 기존에 캠핑은 자주 안 다녔어요.
첫 캠핑.
예, 자주 안 다니고 글램핑이라고 해서 이제 다 갖춰진데 거기 한 번씩 가고 했는데, 어, 뭐 주로 이제 캠핑을 많이 다니지는 않았어요.
아, 갖춰져 있는 곳. 네네.
예.
음, 그러면은 지금 거의 기존에 글램핑 이쪽으로 여행 다니시다가 캠핑카를 지금 바로 이렇게 구매를 하셨잖아요.
네네.
캠핑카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따로 없고요.
계기라든지.
이제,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은퇴하실, 뭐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은퇴하실 이제 연세가 되시다 보니까 이제 노후 생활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뭐 알아보다가 이제 구매하게 됐어요.
네. 음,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아, 그러면 캠핑을 하시게 되면 다 같이 보- 다니실 계획으로 구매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어머님?
예.
아,
뭐 주로 이제 평일날에는 부모님 쓰시고 주말에는 다 같이 쓰고 하죠.
음, 그죠, 그죠.
예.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같이 다니면 어른들은 보통 평일에 다니시고 붐비지 않는 때 다니고 그것도 너무 좋으네요.
네. 네.
<laughs> 한 대 사셔, 사셔가지고.
<laughs>
아, 스타모빌 차량을 구매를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제일 큰 이유가 이제 저희가 뭐 이게 나중에 에이에스나 이런 문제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저희가 집에서 제일 가까운 곳을 이제 검토하다가 예, 그리고 예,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이 제일 컸죠.
음, 음, 네네네. 음, 역시 거리 면에서. 음.
예.
이제 김해 쪽에도 저희가 알아보니까 여러 업체가 있더라고요.
예.
부산에도 있겠지만. 그런데 굳이 이렇게 스타모빌을 선택을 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사실 저희가 이걸 구매하기 위해서 타 업체도 많이 알아봤어요. 저희가 한 육 개월 이상 저희가 검토를 하고 뭐 부모님이랑 이런 뭐 다른 차종도 보고 하다가 이제 브랜드 인지도나 이제 그런 에이에스 사후 관리를 해주는 측면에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스타모빌이 좋다고 생각해서 선택하게 됐어요.
아, 네네네. 음, 네. 음, 네네네. 아, 아무래도 업체가 조금 규모가 있고 하다 보니까는 그 아무래도 그렇죠.
네. 예.
저희 업체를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뭐 검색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여러 방면에 많을 것 같아요. 육 개월 알아보셨으니까.
어, 예, 네이버 검색을 주로 했었고요.
네. 네네네.
뭐, 이제 포털 검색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벡스코나 이런 이제 행사장, 예, 에서 많이 가서 이제 검토를 했죠.
음, 전시회. 아, 전시.
그 사, 사장님께서는 저랑 전시회 만나서
음, 아,
네, 네,
계약했던 분이기 때문에.
검색으로 보시고, 이게 물, 그 차량은 전시회 가서 직접 보시고 거기서 계약을 하셨군요.
네, 예, 네네.
아, 그러시구나.
어, 에스티 세븐이라는 모델이 나와서 변경을 하게 됐던 거죠.
아, 네.
그래서 이제 대기 기간이 더 길어졌어요. 그래서, 예,
그렇네요. 근데 대기 기간이 더 길어졌음에도 저희 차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 차의 매력이라든지.
어, 뭐 제일 큰 이제 이유는 금액 부분이 제일 컸죠. 이제 가성비라고 하죠.
아, 네.
이제 이제 금액 대비 성, 뭐 다른 옵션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훨씬 좋아서 이제 바꾸게 된 거죠.
네네. 그렇죠. 네, 네.
이제.
음. 이제 딱 처음 딱 뽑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 제일 처음 가보고 싶은 곳, 여행지.
어, 제일 처음 가보고 싶은 곳은 저희가 가족이, 저희가 해마다 명절 되면은 따로 이제 명절 때마다 가족이 여행을 가거든요.
네. 아, 다 같이 친척들이랑 모여서.
예. 그 작년 추석 때는 이제 강원도로 가는데 차가 너무 많이 밀려서 한 열 시간 정도 걸- 걸렸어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올해는 처음 가보고 싶은 곳이 이제 강원도로 다시 한번 가자. 가다가 이제 차가 많이 밀리면 세워서 자고, 예, 자고 가고 또 해서 그렇게 해서 가자.
아, 휴게소에서 자도 되죠. <laughs> 음, 맞아요.
그래서 강원도 가고 싶어요.
또 아이도 있다 보니까 가다가 휴게소에서 밥 먹고 낮잠도 잘 수 있고 하는 게 캠핑카의 제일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요즘에 또 가다가 또 지금 먹방 투어가 휴게소 먹방이 요즘에 한창 인기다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소떡소떡 먹고.
예,
보니까 네, 즐기면서 다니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맞아요. <clears throat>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스타모빌 차를 구매하실 예비 고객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
그분들에게 어, 짧게나마 스타모빌의 소개 아니면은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실 게 있으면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제가 계약했을 당시보다 이제 각 지역마다 이제 지점도 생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사후 관리나 이런 부분이 캠핑카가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런 확장도 되고 규모가 다른 업체보다 크다 보니까 아마 사후 관리가 잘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믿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예,
지금, 지금 이제 지점이 계속 계속 확대되고 있다 보니 전국에서 이제 에이에스가 다 가능하니까, 네, 그 부분이 저희 이제 스타모빌 구매하시면은 제일 일 순위가 에이에스거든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레이아웃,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마감 처리, 요런 순서더라고요.
네.
네, 그 오늘 인터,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인터뷰를 응해주시면 이십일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려요. <laughs> 이게 감사하죠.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브레이크 패드 후기는 꼭 좀 한번 가서 꽃미남 사장님 기다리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있겠습니다, 저희가.
<laughs> 저희가 블로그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래.